근데 그런 무대에서는 진짜 뭔가 예전에 제가 트라우마가 한번 제가 한번 거기서 분위기 진짜 너무 가까이 오시는데요? <laughs> 분위기를 제가 완전 그냥 다 얼려버린 적이 한 번 있었어가지고 그날 박살 내 찢었지.
박살내버렸어 그냥?
그냥 다 만들어 무대. 그래서 잔나비 모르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. <laughs> 다 순간 다 얼었어.
우리도 얼었잖아.
다 꽁꽁 얼었어 그냥.
쟤 왜 저래?
달려와가지고.
아, 트라우마 있습니다.
그거 우리 저기 자라섬이었나?
자라섬. 그래서 그 멜포캠이었는데 그때 이후로 멜포캠 하면 내가 진짜 치가
떨린다 진짜.
그때 약간
아 여러분, 야 날씨 좋다 이걸로 시작해가지고 저희 잔나비
속에 뜨거운 게 있었어.
여러분.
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. 일단은 뭐지?
진짜
그때는 의도
여러분 다 끝날 때 되면은
우리 매력에 빠질 거예요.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고.
뭐 오늘 역사적인 날입니다. 이런 거.
다들 우리 매력에 빠져가지고 다 그럴 거예요 이런 거였지. 그다음부터 멘트를 못해요 제가.
네, 도영이. 응? 아시는 사람 손 들어주세요 했는데 아무도 안 니까 거기서 지가 얼었어. 끝났어.
계속 끝날 때까지 그 생각했잖아.
그리고 내려와서도 그 얘기만 했어.